사실 수빈 씨와는 전에 작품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너무 반갑게 이번에 인사를 했었고요. 그리고 동휘 씨는 저와 회사가 같은데 한 번도 아직까지 뵌 적이 없었어요. 작품 전까지. 근데 또 이 작품을 통해서 또 이렇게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고, 저도 네, 승호 선배님은 <laughs> 이번에 또 작품 통해서 처음 뵀는데 사실 같이 했던 배우들이 굉장히 찬사를 많이 보냈었거든요. 그래서 현장에서도 제가 굉장히 놀란 거는 지친 기색이 없는 거에 좀 놀랐었어요. 사실 이렇게 트레일러가 공개되고 굉장히 힘든 연기를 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추측하실 텐데 정말 대본만 봐도 정말 쉽지 않은 역할이긴 하거든요. 세 분 모두 그렇지만. 근데 현장에서 사실 저는 이렇게 가끔씩 현장에 거의 놀러 가는 기분으로 갔어서 현장 분위기를 이렇게 보면 감독님이랑 이렇게 세 분이서 너무 정말 열정적으로 기분 좋게 이렇게 촬영을 하시는 거에 저도 자극을 많이 받으면서 촬영장에 갔었던 것 같아요.
야, 이렇게 살짝 얘기를 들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이 촬영장 분위기를 저희가 가늠할 수 있습니다.